고소하고 바삭해서 간식으로 인기 만점인 볶은 콩, 그냥 먹는 것보다 더 건강할 것 같지만 영양 전문가들은 볶은 콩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말합니다. 과연 볶은 콩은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볶은 콩의 장단점을 명확히 알려드립니다. 볶은 콩의 가장 큰 장점은 섭취 편의성입니다. 충분히 볶아 열이 가해지면 생콩의 트립신 억제제가 불활성화되어 소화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또 수분이 날아가면서 맛이 고소해져 간식이나 차로 마시기에 아주 좋습니다. 특히 이소플라본 같은 특정 성분은 볶았을 때도 활성이 잘 유지됩니다. 하지만 단백질 섭취가 목적이라면 삶은 콩이 우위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콩을 삶았을 때 단백질 함량이 생콩 대비 6대7 증가하는 반면 볶았을 때는 2대3 증가에 그칩니다. 즉, 단백질을 가장 효율적으로 얻으려면 볶는 것보다는 충분히 삶는 조건이 더 유리합니다. 결론적으로 볶은 콩은 간편한 건강 간식으로는 훌륭합니다. 하지만 소화 흡수율과 단백질 극대화를 위해서는 삶거나 발효한 형태 두부, 된장, 청국장로 주식에 가깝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볶은 콩은 간식, 삶은 콩은 식사로 활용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콩의 장점을 모두 누리려면 조리법을 다양화하세요. 볶은 콩도 좋지만 삶은 콩과 발효콩도 꼭 챙겨 드세요. 다음에 더 유익한 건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